만 이천 원이요.
일, 일본산 내수가 너무 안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폭락하는 거야.
일 점 육 킬로그램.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일월 십팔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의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은요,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파량에서 특이한 건 방어의 물량이에요. 물량도 굉장히 많고 가격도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 네, 그 이유는 영상에서 나옵니다.
강담돔은 이런 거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만 원. 야, 이거 참돔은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요거 키로에 만 천 원.
키로에 만 천 원.
자연산.
용 생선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대원수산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전갱이 이제 통영 양식이죠. 이거 키로에 삼만 오천 원. 특별하게 가격 변화는 없고요. 이 전갱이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주 삼 회만 입고되고 있습니다.
통발에는 십사만 원 나갔고, 저인망은 칠만 오천 원 나갔고,
십사만 원, 칠만 오천 원. 야, 계속 비싸구나. 그 다음에 청어는요?
청어는 오늘 저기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저 학꽁치 오천 원.
오천 원까지.
다른 거
삼치도 뭐 만 삼천 원부터 저기 만 원까지 여러 가지.
만 원까지.
방어 만 이천 원이요.
일, 일본산이요?
네.
몇 킬로짜리예요? 네?
만
오 킬로에서 칠 킬로요.
예.
우럭가 이 킬로그램짜리.
와.
어? 이 킬로그램 오백, 이 킬로그램. 이거는 이만 팔천 원.
이만
놀래미 자연산 삼만 원.
삼만 원,
일 킬로그램 큰 건 오백까지 나가고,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봄동 그거는 사만 원. 제 이런 건 작으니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러니까 내수가 안 좋아. 물량은 많이 들어오는데, 근데 이제 그
고등어 우리나라
계약을 해놓은 게 있잖아. 수입업자들이. 내가 언제 갖고 오겠다. 근데 이 양을 가져와야 되잖아.
아,
계약이니까. 계약하고 가져와야 되니까. 장사 안 되니까 좀 줄일게.
네.
이건 이미 안 돼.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이미 이야기 돼 있는 거야.
돼 있는 거라.
그것도 딱 가져오니까 내수가 너무 안 빠지는 거야.
키로.
그러니까 폭락하는 거야. 놔두면 또 폐사를 해.
이거 아니 아니 만 칠천 원 떨어져요. 이만 하나 남았어요. 이거 이거 사만 원짜리 이거 하나 남았어요. 이것도 삼만 원만 줘요. 샘플로. 대왕오징어가 얼마? 이만 이천 원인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딱 커.
병어 저, 저 병어가 사만 사만 삼천 원, 사만 오천 원.
경자. 사만 사천 원.
다음 한길통상으로 왔고요. 이제 먼저 연어 시세 보면은 연어 시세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그런 어, 상태입니다. 이 필렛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하는 방법은 한길통상 그 노도시 사이트 있어요. 거기에서 예약하셔가지고 이제 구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골뱅이 같은 경우 이제 보통 삼만 원 초반, 아, 삼만 원 중반, 좀 가격이 살짝 오른 음, 느낌이고요. 이제 광어는 한 이천 원 정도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완도산이든 제주산이든 다 그렇게 되고요. 요거 이제 부실인데 좀 잘 자랍니다. 아, 그래서 많이 좀 저렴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산 양식 참돔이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농어는 이제 비슷비슷한 음, 그런 가격대고요. 요거 한 오백 그램 정도 어, 나가는 그런 자연산 돌돔이에요. 요거 이제 마리로 파시더라고요. 그리고 참돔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많이 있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방어는 확실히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물량이 꽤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다음 주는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가격이 내려간 시세로는 이번 주가 마지막일 수 있다는 점, 그런 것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오복상회로 왔고요. 이제 오복상회에 가면 이제 파란색 판때기에 이제 당일에 이제 구매하신 그 물품들하고 가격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면 이제 광어 가격이 조금 떨어졌죠. 어, 제주산이든 완도산이든 다 그렇게 떨어졌고요. 요새 우럭이 그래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통 칠백에서 구백 그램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고요. 강도다리, 요건 이제 중국산이에요. 키, 어, 요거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은 편이고요. 자연산 광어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방어, 어, 방어 정말 많아요. 어, 그래서 이번 주 또 물량이 내일도 뭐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면은 가-, 이, 지금 가격은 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주말은 좀 더 올라갈 수 있겠고요. 네, 활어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이제 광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삼만 원대에 있다가 이제 이만 팔천 원대로 살짝 떨어졌고요. 이제 광어가 이제 완도광어가 떨어지니까 이제 제주 광어도 살짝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농어는 계속해서 좀 물량이 좀 부족한 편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참돔 같은 경우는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었습니다. 네, 다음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은요, 어, 다른 때보다는 이게 조금 더, 어, 들어오긴 했는데 요새 계속해서 물량이 많이, 예, 좀 줄어들어 있는 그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게 같은 경우도 물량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고요. 요새 이 붉은 대게, 이제 국산 이 홍게가 좀 꽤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다음 주엔 또 대게 물량이 조금 늘어날 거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조금, 어, 지켜봐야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베르디 대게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킹크랩 시세를 조금 보게 되면 여전히 비싸죠. 물량이 없어서, 어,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냉동은 얼마씩이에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예, 만 삼천 원.
이건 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원. 칠, 팔, 칠만 원? 팔, 아, 팔, 칠만 원.
팔, 칠만 원, 꼬물이 오만 원.
아, 꼬물이.
소매점 쪽으로 와서요. 대신시월드로 왔습니다. 대신시월드 밴드를 운영을 해서 당일에 판매 목록과 판매 시세가 이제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돼요. 입하량도 여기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낮에 방문해서도 구입 가능한데 밴드 예약분 먼저 빠져나가니까 재고 여부 꼭 확인해 보시고 방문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찜이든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다 가능하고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밴드에 올라와 있는 음, 시세를 좀 보게 되면 굉장히 단촐하죠. 이제 홍게는 이제 상태하고 크기에 따라서 좀 가격대가 조금 다르고, 킹크랩은 여전히 비쌉니다. 네, 홍게 가격이 괜찮아서 이제 봤는데 이제 오백 그램짜리 크기가 있고 한 칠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짜리 정도 되는 그런 크기들이 있어요. 요건 제가 괜찮으면 <laughs> 리뷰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이제 믿음수산으로 왔고요. 믿음수산도 이제 밴드를 어, 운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밴드 당일 판매 시세하고 이제 판매 목록이 올라오니까 요거 참고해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낮에도 어, 방문 음, 구입 가능한데 여기 또 그 현장 구매하실 거는 조금씩 남겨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전화로 문의해 보시고 이제 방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대게도 있었는데 대게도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어, 오늘 이제 밴드에 올라와 있는 가격입니다. 어, 킹크랩은 여전히 비싸고 대게도 이제 상태에 따라서 좀 가격 편차가 조금, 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여기에 그 경, 영업시간은 경매장하고 동일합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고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 시세를 제가 이렇게, 예, 올려놨으니까 요거 시세 참고해 주시고요. 좀 오늘 큰 거를 좀 봤어요. 오, 육 미터짜리. 요거는 이제 살밥도 괜찮아 보이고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다음은 성전물산으로 왔는데요. 이게 새벽에 경매장 오기 좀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낮 시간에도 이제 경매장 가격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고요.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일요일도 영업을 합니다. 카카오톡방 운영하는데 여기 지금 풀방이에요. 그래서 이제 밴드를 이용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밴드에 이제 매일매일 시세가 이제 올라오게 되고요. 그 시세 보시고 이제 전화나 문자로 주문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새로운 것도 있고요. 방어 가격도 정말 좋았습니다.
네, 일본산. 칠 킬로그램 따마, 육에서 칠 킬로그램 따마는 오늘 키로 이만 원.
칠 점 이. 키로에 이만 원.
예. 요런 거는 만 육천 원. 오늘 오에서 오 점 오 킬로그램까지는 만 육천 원.
만 육천. 음.
범가자미. 오늘은 키로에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예. 알은 다 있어요. 범가자미 보시면은 알은 다 있어요.
그러네요. 아, 어.
시장에 오늘은 도미는 키로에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예. 한 이 킬로그램 한 삼백에서 이 점 칠 사이, 이 점 칠, 이 점 팔 정도 나올 거예요, 사이즈는. 그리고 시마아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삼만 팔천 원이고, 사이즈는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오백.
정품, 통영거. 능성어도 요즘에 물량이 A급이 자체가 많이 줄었어요. 얘는 판매가는 사만 오천 원.
아마
예. 숭어가 방다리 방어보다 더 비싸요, 요즘에. 만 칠천 원. 얘 지금 사이즈가 칠백 그램에서 거의 한 팔백에서 구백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우럭 사이즈가. 양식. 얘는 좀 말랐어요. 키로 만 오천 원.
키로 만 오천 원.
돌가자미 말랐어요. 만 오천 원. 상당히 키로에 만 팔천 원 자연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그래서 이게 육 점 팔.
육 점 팔.
이것만 찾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은 판매가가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예. 이 점 사 나오네. 이 점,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사이로 가져온 거라서 삼만 이천 원 키로에.
음. 와.
상당히 비싸요. <laughs> 차이가 이제 확 나.
그러네요.
번가자미는 제가 예전에 처음 출시됐을 때 그때 좀 이렇게 리뷰했었는데 일 점 육 킬로그램짜리 요거 이 정도 크기는 안 해봤거든요. 요건 준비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이제 윤호로 왔고요.
안녕하세요.
윤호도 성전물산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낮에 방문하시는데 이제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활어 점포입니다. 영업시간은 평일하고 주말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화면에 있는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이 카카오톡방에서 시세가 이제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오게 돼요. 어종, 중량, 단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요. 그다음에 목요일 외에 그 다른 날에는 제가 그 제 카페에 이제 시세를 이렇게 좀 정리해서 올려놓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리뷰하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제 인스타에 리뷰 예정인 영상들이 좀 미리 며칠 전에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지하 일 층으로 와서 서울수산 활어 보관장으로 왔습니다. 여기 장점은요, A급 활어만 취급하고 낮에 구매 가능하는데 여기는 일요일은 영업하지 않습니다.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예, 사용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예, 경매장보단 단가가 다소 비싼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패류 같은 경우는 키로 단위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요건 장점이라고 봐야겠죠. 요새 이제 돌문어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 계속 없습니다. 비슷한 가격 이 정도 되고요. 이제 고등어, 어, 요건 마리로 판매를 하고, 요건 양식, 예, 참숭어예요. 정말 맛있죠. 네, 긴꼬리뱅에도 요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자연산 돌돔이 있더라고요. 네, 다음은 이제 이 층에 있는 와이티 유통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성게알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일식 재료들, 또 참치 블럭들 이런 것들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성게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각 나라별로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요. 좀 저렴한 것부터 아주 비싼 것까지. 그러니까 북해도산, 예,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 저게 이제 북해도산인데 이백오십 그램인데 십팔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참치 블럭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소량 소분되어 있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다양한 일식 재료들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장점 중에 하나는 네, 바로 제로페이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다음은 피쉬서핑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경매장 전품목을 다 다뤄요. 그래서 예, 택배든 아니면 현장 수령이든 다 가능한데 여기는 스마트 스토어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톡방이 있어요. 톡방에서 이제 소통방 있고 공지방이 있으니까 여기서 정보 같은 걸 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렛 형태, 예, 그런 이제 활어회라던가 이제 횟감들을 또 구, 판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냉동 제품도 이제 판매를 하고 이제 구이용 생선, 어, 이런 것 뭐 대, 오늘 같은 경우는 대게 같은 거를 이제 판매를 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제로페이 수산대전 사용 가능하고 현장에서 수령도 가능해요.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 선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삼천포 횟감병어 이만 원. 예, 여섯 마리는 이만 오천 원. 통현 자연산 백조기인데 상태가 엄청 좋죠. 이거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제 동태 재고라서 삼만 원. 자, 제, 자연산 횟감준치 사봤어요. 오늘 상태가 너무 좋아서 만 오천 원. 예, 요거는 목포 생물민어 여섯 마리예요. 이만 원씩 한 개. 예, 천 원이 올랐는데 그래도 그냥 만 이천 원 나갑니다. 자연산 도다리 알배기예요. 매운탕 끓여 드셔도 맛있을 거예요. 이만 원씩. 자, 이제 이거는 강원도 거 활새우라고요. 예, 요건 칠만 원. 자, 가자미, 횟감 가자미 열 마리짜리인데 씨알이 커요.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자연산 농어 만 오천 원 드려요. 한 마리에 상태가 부산 횟감 삼치 저기 이건 키로에 만 원씩. 오늘 아구가 싸요. 만 원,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상태 너무 제가 이제 세풀로 먹어봤는데 약간 싱거워. 삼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근데 기름져. 맛이 있어요. 어, 요거는 한 두릅에 이게 어, 열 마리짜리인데 요거는 삼만 원. 차이가 많이 나요. 요게 한 삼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요게 사만 원짜리.
열 마리에 사만
삼, 요거는 청어 만 원.
만 원.
다음은 이제 패류를 보러 왔습니다. 어, 참바지락은 이제 키로 오천 원 살짝 올라 있는 그런 가격대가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네, 홍합이랑 피조개는 특별한 가격 변화가 없는데 뿔소라가 가격이 많이, 예, 오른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것들 뭐 석화나 이런 것들은 거의 고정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마 쪽에는 더 가격이 좀 내렸습니다. 네, 요건 이제 매생이고요. 위에 건 이제 여기서 문어바지락이라고 하는데 그 물바지락이죠. 그리고 낙지하고 쭈꾸미, 쭈꾸미도 오랜만에 예, 또 보이고요. 이제 방각구, 홍가리비 요것도 거의 고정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홍합살 오만둥이 뭐, 어, 늘 있는 그런 품목이고요. 산낙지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한 육천 원꼴, 요것도 거의 고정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왕우럭조개는 살짝 가격이 올랐네요. 그리고 이제 키조개 관자, 저거는 여기서 시, 지, 어, 작업을 한 거예요. 음, 회로 드셔도 괜찮을 정도의 선도고요. 그다음에 굴은 살짝 가격이 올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에 이제 갈치 보러 가시죠.
이거는 이제 대삼치 횟감, 요거는 지금 키로에 만 원.
만 원.
지금 천칠백오십 그램 사이즈 물건이에요. 요건 제가 이런 거는 한 마리가 아무거나 지금 육만 원, 한 짝은 십팔만 원, 세 마리. 가격은 네 마리, 세 마리 다 똑같아요. 이것도 한 짝에 십팔만 원. 한 마리는 지금 요거는 사만 오천 원 뜨겠죠?
네.
네 마리가 사 킬로그램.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마리로는 삼만 오천 원. 다섯 마리 오 킬로그램. 얘랑이랑 똑같은 사이즈 나오는 거예요. 다섯 마리 한 짝은 십칠만 원. 되고요. 여섯 마리짜리 에이급이에요. 이거는 여섯 마리짜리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지금 십육만 오천 원. 얘랑 얘랑은 오천 원 차이. 이건 일곱 마리짜리 오 킬로그램예요. 칠백 그램. 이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요거는 지금 네 마리 좀 기스난 거. 요거는 에이비급 보시면 되고, 네 마리에 구만 원. 요게 오늘은 제일 비싸요. 제일 잔 사이즈 물건인데 요거밖에 안 되는데 사이즈가. 여기에 지금 한 짝에 얼마 나오냐면 이게 지금 구만 원 나옵니다. 열 마리 경우는 요거는 지금 서른여섯 마리 들어있고요.
구만 원.
한 짝에 요건 이십만 원. 요건 구육 내삼치. 요런 거는 키로에 지금 팔천 원.
키로에 팔
메기는 두 마리 한 짝에 요런 거는 지금 삼만 팔천 원.
삼만 팔.
오랜만에 지금 학꽁치 나왔어요. 뭐 아무튼 요거는 한 짝에 지금 팔만 원, 절반은 사만 원. 아구 같은 경우는 키로에 요건 삼천 원.
키로에 삼천 원.
그 다음에 이제 회병어 열두 마리. 요건 한 짝에 지금 만 팔천 원. 열 마리짜리는 삼만 원, 열네 마리짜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 오천 원 보면 되죠. 그 다음에 문어 한 마리 있는 거, 저거는 한 마리가 지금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꽃게는 요건 살아있는 거예요.
스물하네.
어, 살아있긴 하네요, 나오는 거. 요거는 지금 한 짝에 지금 삼만 원 보면 돼요.
삼만 원.
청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짝에 요거 사이즈는 이만 오천 원, 열네 마리. 요건 병어 좀 큰 거. 요거는 한 짝에 지금 사만 원, 여덟 마리. 오징어 같은 경우는 채낚시만 있고요, 오늘은. 음, 요거는 한 짝에 지금 십이만 원.
십이.
그 다음에
네, 오늘 시장의 이슈는 방어였어요. 물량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거의 폭락 상태 정도까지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점이고, 이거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점 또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